글자 색상을 바꿔줄게요. 글자 색상을 흰색으로 바꿔주시고 OK 눌러주게 되면은 흰색 글자를 쓸 준비가 되겠죠. 이때 글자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 글자를 이렇게 썼어요. 예, 상단에 놨을 때, 가운데 놨을 때, 하단에 놨을 때 얘네들이 조금씩 느낌들이 많이 틀려요. 어제는 가운데 놓고 작업했었는데 제가 이번에는 조금 밑으로 한번 내려볼게요. 밑으로 좀 내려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글자에다 어떤 효과를 주고자 했을 때 글자를 그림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아요. 글자를 그림으로 만들 때는 글자를 갖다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Rasterize Type 하게 되면은 글자를 그림으로 바꿔줄 수 있겠죠. 네, 레이어, 예, 글자 레이어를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Rasterize Layer 걔를 잘 찾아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다 됐나요? 네, 그 다음에 필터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필터로 가셔가지고 그 필터 안에서 Distort, 그 Distort 안에서 예, Follow Coordinate를 갖다가 클릭해 볼게요. 얘는 좀 신기한 도구인 것 같아. 어떨 때는 이렇게 됐다. 어떨 때는 이렇게 됐다. 예, 다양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Coordinate를 클릭, 그리고 마이너스 눌러서 위치를 한번 볼게요. 밑으로 깔렸네요. 위로 이렇게 붙어야 돼요. 그래서 밑에 있는 Follow to Rectangular를 선택을 해주세요. 밑에 있는 거요. 그 다음에 다 됐으면은 OK 눌러서 예, 일단은 천정으로 이렇게 붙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쭉 위로 천정으로 해가지고 네, 여기까지도 다 되셨나요? 다 됐으면은 캔버스를 돌려줄게요. 얘네들이 캔버스를 돌릴 때는 이미지에서 상단에 File, Edit, Image, 이미지에서 Image Rotation, 예, CW는 시계 방향, CCW는 시계 반대 방향인데요. 시계 방향으로 한번 해볼까요? 90도 CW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그 다음에 어제 여러분들 이제 작업할 때는 오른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했었어요. 그죠? 오른쪽에서. 오늘은 왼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해보도록 할게요. 바람의 방향이 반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바람의 효과를 줄 때는 필터에서 스타일에서 윈드, 예, 바람의 세기, 예, 돌풍, 강풍, 그냥 일반 바람, 윈드, 그 다음에 바람의 방향, 오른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냐, 왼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이냐. 이번에는 왼쪽에서 불어오는 바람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OK 눌러주게 되면은 안쪽으로 들어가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좀 약하다. 길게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바람을. 다시 한번 필터에서 윈드 또는 컨트롤 F, 예, 한 두 번 정도 더 적용을 시켜서 이렇게 조금은 길게 적용을 시켰어요. 예, 글자를 그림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그 글자를 갖다가 필터를, 예, 적용을 시켜주시고, 그 필터에다가 윈드 바람 효과까지 적용시켰어요. 이제 요게 이제 딱 절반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원상복귀 시켜줘야 돼요. 원상복귀 시키기 위해서 아까 캔버스를 갖다가 CW 돌려줬으니까 CCW 시계 반대 방향으로 원상복귀 할게요. 이미지에서 이미지 로테이션에서 CCW 시계 반대 방향으로, 예, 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필터에서 distort에서, 네, 다시 follow coordinate를 선택을 해 주시는데요. 아까는 밑에 거 적용시켰었잖아요. 그죠? 예. 근데 이번엔 반대로 위에 거 체크해 주세요. 위에 거 체크하고 그 다음에 OK 누르시게 되면은, 네, 요런 글자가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저번 시간에는 글자가 글자 주변 바깥쪽으로 확산되는 거였고, 예, 확산되는 거였고, 그리고 이번에는 바람의 방향만 바꾸어서 안쪽으로 모아지는, 예, 그런 효과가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근데 단순하게 흰색만 하면은 조금, 예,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어떠한, 예, 여러 가지 효과를 갖다가 주고 색상을 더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바탕화면이 지금 검정인데 바탕화면을 좀 사이버틱한 우주공간 이미지 있죠? 그런 이미지를 갖다가 만들어서, 예, 이런 글자 주시면은 더욱 이쁠 것 같긴 해요.
그러면 여기다가 두 개의 layer를 하나로 합쳐보도록 할게요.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Merge Down, Merge Visible, Flip to